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드름 문제와 그 해결책인 아크네엑시트 폼 클렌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드름은 많은 비용과 약물 부작용을 유발하는 문제입니다. 여드름을 치료하기 위해 병원의 에스테틱 치료나 피부 관리를 받아야 하는데 이로 인해 비용 부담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약물 오남용으로 인해 여드름이 반복적으로 재발하며 피부에 심각한 흉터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는 아크네엑시트 폼 클렌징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3% spicule을 함유한 세안제로 여드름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spicule은 피부를 박피하는 천연 바이오 물질로 피부를 안정시키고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 제품은 피부를 자극하지 않고 여드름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spicule이 박피 시에 일어나는 피부 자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안제에 spicule을 함유하여 여드름 개선을 시도했고 결과적으로 심각한 6등급 여드름의 피부가 2, 3주 후에 호전되기 시작했으며 12주 후에는 1등급 피부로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아크네엑시트 폼 클렌징은 침상형 다공성 구조의 특이점을 활용하여 문제성 피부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특허와 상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만약 30일 내에 피부 변화가 없을 경우 전액 환불해준다는 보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아크네엑시트 폼 클렌징을 추천드립니다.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여드름으로부터 해방받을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함께 건강한 피부를 가꾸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